1925년 7월
서울이 잠겼다.
7월 한 달간 네 차례에 이은 폭우로 인해 서울 일대가 범람하여 지금의 이촌 이동, 뚝섬, 잠실, 송파, 신천, 풍납동 일대의 마을이 유실됐으며 한강의 지류도 변형되어 잠실도 주변의 한강 본류가 섬의 남쪽에서 북쪽으로 바뀌었다. 유례없는 대홍수로 물속에 잠겨버린 서울. 왕이 도시를 삼킨 그해 여름, 마을은 흔적을 잃었고 사람들의 삶도 함께 사라졌다. 전국에서 647명이 목숨을 잃었고 수만 채의 집이 강물에 쓰러졌다.
하룻밤 사이 도시는 흔적을 잃었고 사람들의 절망만이 남아 있었다.
밤새 살려달라는 외침이 울려 퍼진 그날 밤, 모두가 두려움에 물러섰을 때 누군가 강으로 나섰다.
나와 함께 가서 사람을 구하자.
모두가 두려워하던 그때 나타난
당시에 봉은사 주지 청호스님. 뱃사공들이 나서려 하지 않자
청호 스님은 봉은사의 사제를 모두 풀어 인명을 구조해오는 자에게 한 명당 돈 10원씩을 주겠다 설득하며 스님도 직접 배에 올랐다.
청호스님이 구한 수재민의 수 708명. 봉은사 주지 청호스님은 목선 3척을 주선하여 불이도민 114명을 구호하여 자기 절에 수용하고 18일에는 목선 2척을 사서 잠실리 주민 218인을 구하는 등 현재 봉은사에 수용된 자만 404인이라더라.
청호 스님의 고제를 받은 당대의 명사들은 이를 기리는 시, 글, 그림을 모아 불계비첩을 만들었으며 현재에도 봉은사 진여문을 지나 오른쪽 부도전을 보면 그들이 세운 수의 공덕비와 청호 스님의 부도탑을 볼 수 있다.
우리 스님들이 꼭 해야 할 중생 구제를 앞장서 하신 분이에요.
또한 봉은사에서는 학술 세미나,
봉은사 불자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청호대사 나청호 스님.
법문,
1925년 대홍수 때 청호 스님께서 708명의 백성을 구제하여 수해 구제 공덕비를 세웠습니다.
다례제에서 역대조사로 모시며 청호 스님의 보살행 정신을 계속해서 전하고 있다. 그로부터 100년, 그날 구조되지 못한 이들과
한강에서 떠나간 모든 영가를 위해.
부처님의 원력 아래 우리는 다시 기도합니다. 국난의 아픔을 넘어 모든 생명의 안녕을 빌며 한강에서 떠나간 모든 영가의 극락 왕생을 발원합니다.